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삼백삼십칠 장 부르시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삼십구 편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속으로 다짐하였다. 나의 길을 내가 지켜서 내 혀로는 죄를 짓지 말아야지. 악한 자가 내 앞에 있는 동안에는 나의 입에 재갈을 물려야지.
그래서 나는 입을 다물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심지어 좋은 말도 하지 않았더니 걱정 근심이 더욱더 깊어갔다.
가슴 속 깊은 데서 뜨거운 열기가 치솟고 생각하면 할수록 울화가 치밀어 올라서 주님께 아뢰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다.
주님 알려 주십시오. 내 인생의 끝이 언제입니까? 내가 얼마나 더 살 수 있습니까? 나의 일생이 얼마나 덧없이 지나가는 것인지를 말씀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나에게 한 뼘 길이밖에 안 되는 날을 주셨으니 내 일생이 주님 밖에서는 없는 것이나 같습니다. 진실로 모든 것은 헛되고 인생의 전성기조차도 한낱 입김에 지나지 않습니다.
걸어다닌다고 하지만 그 한평생이 실로 한오라기 그림자일 뿐 재산을 늘리는 일조차도 다 허사입니다. 장차 그것을 거두어들일 사람이 누구인지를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내 희망은 오직 주님뿐입니다.
내가 지은 그 모든 죄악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나를 어리석은 자들의 조롱거리가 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
내가 잠자코 있으면서 입을 열지 않음은 이 모두가 주님께서 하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채찍을 나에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주님의 손으로 나를 치시면 내 목숨은 끊어지고 맙니다.
주님께서 인간의 잘못을 벌하시고 그 아름다움을 좀이 먹은 옷같이 삭게 하시니 인생이란 참으로 허무할 뿐입니다.
주님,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내 주님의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내 눈물을 보시고 잠잠히 계시지 말아 주십시오. 나 또한 나의 모든 조상처럼 떠돌면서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실손과 나그네이기 때문입니다.
같이 있습니다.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다시 미소 지을 수 있도록 나에게서 눈길을 단 한 번만이라도 돌려주십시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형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내가 소망을 둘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앞에 부분에 보면은 악한 사람들과의 관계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그것도 알고 보면은 그때 내가 나를 어떻게 지키려고 했는가, 여기에 대한 초점을 맞추죠. 삼십칠 편에서 말을 읽을 때에는 악인에 관한 내용들을 굉장히 많이 얘기했고, 그들과 나의 삶이 어떻게 다른지, 그들에게, 그들이 나에게 다가오는 어려 핍박들을 내가 어떻게 감당하는지 이런 말이었다면은 오늘 내 심정에 관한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하루 살면은 참 생각이 많죠. 예, 이런 일이 벌어지면 이런 생각도 하고, 저런 일이 벌어지면 저런 생각도 하고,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하면 내 자신을 돌아보기도 하지만 또 내 자신에 대해서 비애를 느끼기도 하고 그런 생각들을 가져요. 근데 그 생각을 하기 전에 하나님을 먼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할지를 생각하세요. 사람이 우리가 생각할 때 스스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연민에 빠지기가 쉬운데요. 그 자기 연민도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옳지 않은 겁니다. 그렇죠? 그 자기 자신을 쫙 좀먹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태어나서 어쩔 수 없어. 나는 정말 보잘것없는 존재야. 어떻게 보면 겸손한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도 잘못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를 먼저 생각하세요. 내가 어떤 존재인가? 하나님에서 어떤 존재인가? 지금도 보니까 우리가 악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여기서 이 사람이 주-, 그 함께 마음속에 다짐한 것 중에 하나가 말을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것도 중요합니다. 괜히 악한 사람과 말을 거치 엮-, 엮여버리면은 나중에는 그 말한 것을 후회해요. 그렇죠? 악한 존재들은 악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말을 한다 할지라도 받아치는 말들이 악해요. 약한 사람들은 늘 자기 연민에 빠지고, 그 다음에 악한 사람들은 늘 공격적으로 살고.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떤 게 더 좋은가 생각할지 모르는데 내가 뜻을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 안에서 뜻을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저렇게 말하기도 하고 살아가는 신앙의 방법들이 굉장히 달라요. 근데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하는 것이죠. 여러분, 새벽 예배 왜 나오셨습니까? 다른 교인들은 안 나왔는데.
뜻을 정한 거예요. 그렇죠? 나는 새벽에 기도해야겠다. 첫 시간을 주님께 바치겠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겠다. 뜻을 정한 거예요. 누가 안 한다고 자복하기를 합니까? 아니요. 뜻을 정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는 뜻을 정하고 거기에 대해서 나가는 마음들이 필요하죠. 이 사람은 말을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뜻을 정했어요. 근데 이렇게 마, 뜻, 말을 하지 말아야지 라고 했더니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다 편한 게 아니라 말 안 한다는 것도 또 얼마나 힘듭니까? 그렇죠? 말을 안 하면 안 할수록 마음의 걱정 근심들이 더 많아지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럼 또 말을 하면 됩니까? 그것도 아니에요. 이게 우리의 어려움이 그런 거죠. 악한 사람들과 섞이기 싫어서 말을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하고 났어요. 그랬더니 우리가 그럼 좋을, 좋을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말을 하나 하지 않으니까 답답한 거죠. 그렇죠? 우리가 답답합니다. 힘듭니다. 나중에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어디까지 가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가슴 속 깊은 데서 뜨거운 열기가 치솟고 생각하면 할수록 울화가 치밀어 올라서 주님께 아뢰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다. 이렇게 표현해요. 악인의 말을 섞이지 않, 섞지 않겠다는 차원에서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 말을 하지 않았더니 막 속이 타들어가요. 그렇죠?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결국 가는 데가 어딥니까? 하나님께. 이게 바로 우리의 신앙의 길이죠. 사실 우리가 겪는 고난의 문제 속에서 답의 반은, 답의 반은 하나님을 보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을 향하게 하는 거예요. 이 방법도 안 되고 저 방법도 안 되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찾죠. 그래서 늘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고난의 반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다. 그렇죠? 하나님께 가게 하는 것이 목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자, 사 절 말씀 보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같이 읽습니다. 주님 알려주십시오. 내 인생의 끝이 언제입니까? 내가 얼마나 더 살 수 있습니까? 나의 일생이 얼마나 덧없이 지내는 것인지를 말씀해 주십시오. 너무 힘들으니까 뭘 생각했어요? 죽음을 생각한 거죠. 내가 이러다 얼마나 살겠는가, 어떻게 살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죠. 소설가 중에 이청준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 거기에서 그분이 이천팔 년도인가 폐암으로 세상을 떠나는데 이천칠 년도에 이제 그분이 약해지고 하니까 아마 어느 신문사에서 인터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인터뷰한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나왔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은 자기 자신의 상태를 말하는 내용인데 이렇게 말을 해요. <clears throat> 면도할 때 쓰는 크림이 떨어진 거예요. 크림이 떨어졌는데 이걸 살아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기가 고민을 한다고 그랬대요. 작가가. 이 사람 왜 고민한 줄 알아요? 앓고 있어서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생각을 하니까 이거 사서 내가 다 쓸 수나 있을까 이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면도크림 하나가 죽는데 뭐 이렇게 중요하겠어요? 그렇죠? 쓰다가 버릴 수도 있고 다 쓰고 할 수도 있고 또 살 수도 있는 거지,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 마음속에서는 그렇지가 않은 거죠. 그렇죠? 내가 이걸 다 쓸 수 있을까? 사다가 나중에 다 쓰지도 못하면 어떡할까? 이런 마음들을 피력한 내용들을 인터뷰했다고 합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내 때가 얼만큼 남았습니까? 라고 물어볼 때는 참 힘든 때예요. 그렇죠? 늘 우리의 삶 속에서 다 그걸 알고 싶어요. 내가 얼마나 남았을까? 특별히 아프고 그러면 내가 얼마나 살 수 있을까? 다 이걸 생각해요. 생각해보면은 그게 한 달을 산들, 일 년을 산들, 열, 십 년을 산들 그게 우리의 삶 가운데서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하면은 그 날짜를 계산해요. 그렇죠? 그래서 병원에서 말할 때 뭐 몇 개월을 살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다가 이 년을 살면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근데 우리의 삶 속에 생각해보면 아니요, 하나님 앞에서는 큰 의미가 없는 것이죠. <clears throat> 오늘 말씀에서 강조하는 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통스러우니까 하나님께 물어요. 내 인생의 끝이 어디예요? 내가 얼마나 더 살 수 있어요? 내 인생이 얼마나 덧없이 지나가야 되는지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말씀드린 것이죠. 사실은 고난이 죽음을 생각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직면하고 내 삶도 죽음도 하나님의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해요. 내가 사는 삶 자체가 어떤가를 또 표현을 합니다. 오 절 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한 뼘 길이밖에 안 되는 날을 주셨으니 내 일생이 주님 앞에서는 없는 것이나 같습니다. 진실로 모든 것은 헛되고 인생의 전성기조차도 한낱 입김에 지나지 않습니다. 걸어다닌다고는 하지만 그 한평생이 실로 한오라기 그림자일 뿐 재산을 늘리는 일조차도 다 허사입니다. 장차 그것을 거두어 드릴 사람이 누구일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허무죠, 허무. 그렇죠. 인생은 허무하다. 내가 많이 거둬도 허무하고 아무것도 없어도 허무하고 내가 많은 것을 누려도 허무하고 다른 사람에게 고난을 당해도 허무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허무 자체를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칠 절에서 답이 나옵니다. 칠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내 희망은 오직 주님뿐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핵심은 여기에 있는 거죠. 일 절부터 쭉 내가 힘든 상태들을 쭉 얘기를 하다가 내가 어디에 희망을 둘 수 있겠는가? 우리가 열심히 살 때는 돈 버는 게 희망이잖아요. 그래서 막 사업을 하고 여기서 많이 얻은 것이 내 삶의 큰 성과고 그것이 내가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그게 다 부질없더라는 것이죠. 사람들에게 휩싸이고 내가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고 그러고 보니까 나중에 남아있는 재산마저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에 빠지게 할 뿐 별 의미가 없더라. 그런 다음에 누구를 보게 됩니까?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보게 된 거예요. 나의 도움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함께 하실 줄을 믿습니다. 이렇게 표현하죠.
자, 그래서 팔 절 구 절 말씀에서 이런 기도를 드려요. 같이 읽습니다. 내가 지은 그 모든 죄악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나로 어리석은 자들의 조롱거리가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가 잠자코 있으면 입을 열지 않으면 이 모두가 주님께서 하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인생이 좀 바뀌어요. 자신을 돌아보면서 오히려 전에는 악한 자들에 대한 것들을 생각했다면 이제부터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았는가 이걸 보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내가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 거기서 나를 건져주십시오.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해주세요. 내가 말을 하지 않는 일은 이 모든 것들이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사실 이제 이런 질문들을 받을 때 어려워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벌 주시는 건가요? 딱 그렇게 말하기는 쉽지가 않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러나 우리 자신에 대해서 돌아볼 때는 거기서 시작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어려운 일이 벌어졌을 때 내가 무엇 때문에 그런가 이렇게 생각할 때 내가 뭘 잘못해서 뭘 옳아서 이것도 우리가 그렇게 말하기는 쉽지 않지만 그러나 내가 잘못한 것은 없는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바른지. 왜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 앞에서 바라야 온전해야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아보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해주지 않으시면 방법이 없습니다. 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주님의 채찍을 나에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주님의 손으로 나를 치시면 내 목숨은 끊어지고 맙니다. 현재 자기가 겪고 있는 고난의 문제를 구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이 구하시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죠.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가 고통을 겪었을 때 하는 이유가 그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자, 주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는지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주님께서 인간의 잘못을 벌하시고 그 아름다움을 좀이 먹은 옷같이 삭게 하시니 인생이란 참으로 허무할 뿐입니다. 이번 주간 그 중간쯤부터는 전도서를 읽어요. 전도서를 읽는데 이런 말 많이 듣습니다. 허무, 허무한다는 말들이, 헛되다 이 말들이. 근데 그것을 깨닫는 게 또 지혜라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우리의 삶에 막 집착을 하고 애착을 가지고 우리가 그것이 다인 것처럼 살아가는데 그게 아니고 이것 자체가 다 흘러가 버릴 뿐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결국 누구를 보게 됩니까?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근본이신 하나님, 우리의 마지막까지 끝까지 함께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게 되는데 여기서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기도를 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주님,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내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내 눈물을 보시고 잠잠히 계시지 말아 주십시오. 나 또한 나의 모든 조상처럼 떠돌면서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길손과 나그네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깨닫는 것이죠. 나를 깨닫고 보니까 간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알죠. 마지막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다시 미소 지을 수 있도록 나에게서 눈길을 단 한 번만이라도 돌려주십시오. 시편 말씀에서 이 말씀 말고 또 이제 한 두 군데 정도에서 어, 내가 죽지 않게 해주십시오라고 간구하는 내용들이 등장을 해요. 예, 그 말씀을 읽을 때는 되게 애절해요. 마음이 아프고요. 또 우리가 실제 질병에 걸려서 내가 힘든 시간들을 겪을 때는 그 기도가 굉장히 호소력이 있어요. 내 삶 가운데서도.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도 바로 그런 기도를 하고 있죠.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내가 미소를 지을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한 번만 더 봐주십시오. 이런 기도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내 인생의 소망이 어디에 있는가 여러 가지 생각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장점 중에 하나가 그거죠. 어디엔가 이렇게 막 집착해서 이것을 하고 나면 이것이 성공이고 이런 문제들이 좀 약해지잖아요. 예. 그래서 돈일 수도 있었고 자식일 수도 있었고 또 어떤 명예일 수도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아니라는 걸 경험하게 되죠. 왜 자꾸 성경에서 우리가 백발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가, 영광의 면류관이라고 말을 하는가 생각해보면은 연륜 가운데서 포기할 수 있는 지혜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왜 자꾸 노인들에게 구하라, 노인들에게 구하라 라고 말하는가? 살아보니까 그게 아니더라는 말을 해줄 수 있는 분들이 노인인 거죠. 예, 우리가 이걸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어요. 왜 그 얘기를 하냐면은 우리 자신이 사실은 나이를 먹으면서도 그걸 깨닫지 못한다면은 우리가 살아온 것에 대한 의미가 없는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살아보니까 우리가 집착하고 있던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더라. 더 소중한 문제가 있더라. 더 귀한 문제가 있더라. 이걸 깨닫는 것이 지혜예요. 그래서 이걸 생각할 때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이 시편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이기도 하지만 지혜의 기도이기도 하죠. 예, 어려운 일을 당하면 하나님께 소망을 두도록 하라. 어려운 일을 당하면 나를 좀 돌아보도록 하라. 그리고 어려운 일을 당하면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라. 이 말씀을 통해서 어려운 일을 극복할 때의 방법을 거기에 있는 거죠. 또 생각하면은 어려운 일 자체 때문에만 그런 게 아니라 결국은 이 모든 어려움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고 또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로 서야 되는가를 깨닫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지혜롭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찾아 살아갑니다. 그런데 내가 생각지 않았던 문제들이 벌어지면 정말 우리가 어떻게 될지 고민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내가 생각한 공식이 있었고 내가 생각한 답이 있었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우리가 당황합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자리가 주님을 찾는 자리이고 그 자리가 주님을 만나는 자리이고 그 자리가 내 자신을 돌아보는 자리이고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바로 세우시는 자리라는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주님이 주는 지혜를 깨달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선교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우리가 선교사님들을 기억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굳건하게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투병 중에 있는 식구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오늘 시편에 나온 내용, 나온 내용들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힘들고 어려움을 겪을 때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치유받게 하시고 특별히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사는 것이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님을 압니다. 주님이 주신 강한 능력으로 우리들이 치유되는 줄을 믿습니다. 이 시간도 주 앞에 간구하는 모든 성도가 질병에서 놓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장기적인 치료를 받는 자녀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주님의 능력 가운데에서 고침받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장애를 가지고 살아가는 식구들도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잘 감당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가정, 우리 자녀들 믿음으로 굳건하게 살기를 소원합니다. 견고하게 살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뜻 가운데 잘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앞길을 열어 주옵소서. 진학, 취업, 결혼, 자녀 출산, 군 복무, 또 인생의 전환점에서 새로운 방향들을 찾을 때에 주님께서 길 열어 주옵소서. 물질로 인하여서 고생하는 식구들, 또 인간관계로 인하여서 고생하는 분들 주님께서 기억하셔서 하나님 안에서 회복의 역사가 가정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뜻대로 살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시간들, 우리에게 주신 관계들 주님의 뜻 가운데서 잘 감당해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연말을 맞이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가운데에서 서로 섬기고 서로 돌아볼 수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굳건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